광문고 1학년 봐. <clears throat> 거기 16번부터 20번은 영상 올려놓으니까 열심히 들으세요. 그 다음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장 올려놔. 알았지? <clears throat> 거기 교재 내가 준 거 있지? 한번 봐봐. 16번부터 20번까지 <clears throat> 하면 돼. <clears throat> 16번 봐. 16번 교재. 교재 16번 보면 이런 거 있네. 이런 거. <clears throat> 기억의 두 가지 종류 맞지? 16번 한 게 맞지? 맞냐? 15번? 맞네. 16번. 자, <clears throat> 교재 봐봐. 교재 16번. 기억의 두 가지 종류. 그 다음에 implicit 하면 내재, 내재적인 것, explicit 하면 외재적인 것. 내재적이라는 것은 뭐냐면 우리 근육이 기억한다고. 그래서 내가 술이 떡이 돼갖고 집을 찾아가는 거 있지. 이건 내재적 기억이에요. 내재적. 내가 의식적으로 생각 안 해도 된다는 소리야. 그래서 의식적으로 생각하고 술이 떡이 됐더라도 현관문 비번을 내가 누르고 들어간다는 소리지. 그래서 이게 몸이 기억한다는 소리야. 외적 기억은 의식적으로 우리가 생각한다는 소리야. 의식적으로. 그래서 여기 1번 봐봐. 이게 계속 되지. 자, 1번 문장 보면 메모리 기억은 다음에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다음에 내적인 것, 내적이라는 것은 무의식적 기억이야. 외적 기억, 의식적으로 기억하려는 거야. 그래서 네가 지금 영어 단어 암기하고 있지. 영어 단어 암기하면 외적 기억이야. 근데 love, 사랑하다는 바로 나오지. 그건 무의식적인 거지. 그래서 무의식적과 다음에 의식적 기억, 즉 내적 기억, 외적 기억이 있다. 당신이 learn things, 어떤 것을 배울 때, 다음에 without really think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정말로 생각함이 없이지. 그래서 어떤 것에 대해서 생각함이 없이, 그래서 어떤 것에 대해서 생각함이 없이 어떤 것을 학습할 때 그것은 내적 기억입니다. 그러면 내적 기억이라는 것은 이 두 개를 결합하면 되겠지. 그래서 내적 기억이라는 것은 어떤 것에 대해서 생각함이 없이 배우는 것. 또는 body, 몸의 기억, 즉 몸이 기억한다는 소리야. <clears throat> 다음에 2번 봐봐. 2번 보면 knowing how to breathe면 어떻게 호흡할지 아는 거지. 이게 숨 쉬는 것. When you born, 네가 태어났을 때. 그래서 is가 뭐야? 동사고 주어는 knowing이 되지. knowing. 이렇게. 그래서 당신이 태어났을 때 어떻게 호흡할지 아는 것은 다음에 외적 기억입니까? 내적 기억. 호흡하는 것은 무의식인 거지. 그래서 내적 기억입니다. No one, 어떠한 사람도 다음에 this 이것을 너에게 가르쳐주지 않는다지. 그러면 this라는 것은 밑에 이제 태어날 때 어떻게 호흡하는지 이건 가르쳐주지 않아도 우리가 당연히 안다는 소리야.
다음에 3번 봐. Some of things, 어떤 것들 you, 당신이 have learned. 그래서 have 플러스 pp 썼지. have pp. 그러면 이걸 뭐라 그래? 현재 완료, 현재 완료. 그러면 현재 완료는 과거부터 현재까지지. 그래서 당신이 과거부터 현재까지 배운 거야. 그러면 왜 이렇게 썼냐면 뒤에 since 있지. Since. 그래서 어린 시절 이후 현재까지지. 어린 <clears throat> 시절 이후 당신이 과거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배웠던 어떤 것들 일부. 이것은 또한 become 됩니다. 이게 동사지. 오케이. 그다음에 이게 주어지. 그래서 이것들의 일부는 become implicit. 그래서 <clears throat> 내적 기억이 됩니다. 그럼 네가 어린 시절에 배웠던 것, 네 몸이 기억하니까 내적 기억이 연속이야. 다음에 내적 기억은 imprint다다. 이것도 봐도 단어 imprint 몸에 새겨지다야. 그래서 근육이 기억하는 거야. 그래서 내적 기억은 새겨집니다. In the brain. 뇌의 automatic, 봐도 automatic이 자동화된. 자동화되는 뭔 말이야? 잘 생각해. 자동화된. 자동화는 의식이야, 무의식이야? 그렇지. 무의식이지, 무의식. 그래서 이걸 어떻게 바꿀 수 있어? Unconscious로 바꿀 수 있어. 무의식적인 거. <clears throat> 그래서 혹시나 automatic을 unconscious라는 단어로 바꿔도 돼. 그래서 의식하지 않고야. 그래서 뇌 속에 있는 어떤 자동화된 부분 속에 새겨집니다. 다음에 that is why, 그래서 다음에 even after years not ride a bike, 자전거를 타지 않는 수년 후에 you, 당신은 여전히 know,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자전거 밟지. 그래서 어렸을 때 네가 자전거 타는 거 배웠지. 그래서 그 자전거를 수년 동안 안 타고도 타는 방법 안다. 이건 내적 기억이다. 그다음에 automatic, 이건 unconscious 바꿀 수 있다. 이 단어도 잘 봐. Automatic, imprint 이렇게. 그다음에 <clears throat> 3번 봐. 4번에 보면 S 외적 기억이야. 반면에 외적 기억은 memories, 어떤 기억입니다. 또는 specific 하면 어떤 구체적인 특별한 이런 뜻이지. 단어 외우세요. 어? 자, 구체적인 things, 어떤 것들이다. 당신이 무의식적으로야, 의식적으로야? 그러면 앞에 내적 기억은 무의식이야. 그러면 외적 기억은 의식이지, 의식. 그래서 여기 의식적으로 try to recall, 은세, 시방세 뭐야? recall? 기억하다. 그래서 네가 의식적으로 기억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어떤 구체화된 things, 어떤 것 또는 메모리, 기억입니다.
이 당신은 다음에 외적 기억을 사용합니다. Every day, 매일. 다음에 on a conscious, 의식적인 수준에서지. 이렇게 의식, 이렇게 의식적인 수준에서. 다음에 그러면 우리가 그 다음 때 뭐야? 당신은 외적 기억을 사용한다. 매일 어떤 의식적인 수준에서. 그러면 다음 문장에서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외적 기억들이 나오겠지. 그래서 이런 새끼는 뭐야? 문장 위치와 문장 위치. 그래서 여기 5번 보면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외적 기억들이 나온다고. 그래서 5번 보면 try to find key. 그래서 열쇠를 찾기 위해 try 노력하는 것. 그다음에 trying to remember 기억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 무엇을? When a event 어떤 언제 행사가 take place 발생되다, 발생되다. 발생되기로 suppose 하면 문자 suppose 예정되다지. <clears throat> 예정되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열쇠를 찾기 노력하는 것, 기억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 언제 행사가 발생되도록 예정되어 있는지, 또는 where 어디로 it 그것이 다음에 held는 개최되다지. 그것이 언제 개최될지, 그리고 with 누구와 함께 당신이 같이 이런 일상적인 수준에서 뭐야? 외적 기억을 사용한다는 소리지. 다음에 explicit 외적 기억은 task 어떤 일입니다. 이 당신이 have written down 쓰다. 그럼 여기다 왜 이런 표현이 나오냐면 당신의 칼렌더 달력이나 <clears throat> 플래너 계획을 세우는데 당신이 쓰는 일이다. 네가 쓴다는 소리 뭔 말이야? 이건 다른 말이 아니고 의식적으로 해야 된다는 소리야. 의식적. 그래서 의식적으로 네가 기록을 하는 게 외적 기억이라는 소리지. 그래서 이거의 주제 뭐야? 기억에는 두 가지 있다. 외적, 내적. 그러면 내적 기억은 뭐냐? 우리가 의식적으로 기억하지 않으려고 해도 다 기억되는 거. 다음에 외적 기억은 뭐야? 네가 의식적으로 생각하는 거. 이거겠지. 그렇게 어렵지 않지, 내용 파악. 그 다음에 17번, 17번. 17번 보면 double sidedness, double, double, double. 자꾸 업데이트 계속 나오는데 이게 이씨 없었는데 왜 없을까? 아, 이거 지워버려. 자, double는 이중의 면, 즉 양면성의 양면성. 고대 그리스 문명의 양면성. 그러면 고대 그리스 문명의 양면성이 뭐냐면 고대 그리스 문명은 정말 많이 발달했어. 발달했지만 해결되지 못한 문제도 있었다고. 이 두 가지 양면성이야. 자, <clears throat> 그래서 1번 봐봐. 1번을 보면 for its time 그것의 즉 고대 그리스 시기에 고대 그리스 문명은 놀랍게도 어디 발전했습니다. 그래서 고대 그리스 문명, 로마 그리스 정말 발전했지. 다음에 the Greeks, 그리스 사람들은 다음에 figure out 이해하다, 이해하다. 밑에 단어들이 다 돼 있어. 외워라, 외워. 그래서 수학, 기하학, calculus, 미적분학. 그래서 미적분학을 이해했습니다. Long before calculator는 계산기지. 계산기가 이용 가능하기 전 오랫동안 수학이나 기하학이나 어떤 미적분학을 figure 이해했습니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 문명은 advance 발달했습니다. 이렇게 쓴 거지. 다음에 2번 봐봐. 2번. 2번에 보면 century before telescope 하면 망원경이지. 그래서 망원경 이전 수세기. 다음에 그래서 망원경이 were invented 발명되기 전 수세기야. 망원경이 있기 전에 그들은 propose 제안했습니다. 그래서 지구는 다음에 on a axis 밑에 있죠. on a axis 축을 중심으로. 그래서 이게 축이야. 축을 중심으로 이게 이렇게 지구가 이게 자전한다는 소리. 자전, 자전. 그래서 rotate는 회전하다야. 축을 중심으로 회전하고 revolve 회전합니다. 지구를 아 태양 주변을 회전한다. 태양 주변을 회전한다는 게 공전이지 지구가 움직이는 게 자전이고. <laughs> 쓰담쓰담. 자, 아니 자전 공전이야. 뭐 이런 것을 발견했대. 망원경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지구가 자전과 공전을 한다는 걸 발견한다는 거지. 다음에 3번에 이런 mathematical 수학적 과학적 발달과 함께 이런 뜻이. 그래서 이런 수학적 과학적 발달과 함께 그리스 사람들은 produced some of early 초기 dramatic 어떤 극적인 희곡, 플레이 놀이가 아니고 희곡, 다음에 시집이지. 어떤 희곡이나 시집 이것도 produced 만들었다. 그러면 그리스 사람은 수학, 과학, 그다음에 문학, 문학까지 발달했다는 소리야. 그래서 혹시나 이런 것을 우리는 문학, 즉 수학이나 과학 말고 문학도 발달했다 이렇게 쓰는 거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3 봐봐. In a world 어떤 세상, 다음에 ruled 이건 과거 동사니 과거 분사니 과거 동사 과거 분사. 자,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 이게 과거 분사라는 건 일단 뭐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이게 PP지. 그럼 PP 되는 목적 안 나오지. 오케이? 항상 이렇게 생각해. I love you. 뒤에 목적어가 나와야지 이게 동사가 되는 거야. 뒤에 목적 없으니까 이건 동사가 아니야. 동사가 아니라서 PP야. 그래서 이 새끼는 지배된이야. 지배된. 지배당한. 그러면 세상에 지배된이지. 뭐였어? 강력한 왕이나 blood, 피, 피에 따라서 굶주린 warrior, 전사들. 그래서 강력한 왕과 피에 굶주린 전사에 의해서 지배된 세상에서 다음에 the Greeks, 그리스 사람들은 심지어 민주주의에 대한 생각도 개발했다. 민주주의. 그러면 문학 말고도 정치도 발달했습니다. 이렇게 되겠지? 내용 일치해서. 그러면 수학, 과학, 문학, 정치도 발달했다는 뜻이야. 정치. 그래서 이렇게 그리스 문명은 발달했습니다. 뭐 그러나 그들은 여전히 primitive며 원시의 이렇죠. 원시의. 원시의 사람이었다. 그래서 이 문장 앞에 뭐가 나왔어? 그리스 문명은 발달했습니다. 즉 정치, 그다음에 저기 과학 또는 그다음 문학. 근데 그러면 그러나 다음에 원시다 다르게 바뀌었지. 그러면 앞에는 그리스 문명이 발달했지만 발달하지 못한 문명도 있어요. 끊기니까 문장 위치 보는 문장 위치. 자, 그래서 5번 보면 그리스 문화의 문제점이 나오겠지. 자, 5번에 보면 there are many aspects, 어떤 세상에 많은 관점들이 있었습니다. 어느 그들 주변에. 그다음에 they, 그들이 didn't understand, 이해하지 못하다지. 자, 이 문장 보면 that에 빨간 문제 that, that. 일단 that에 동글 치고 이 that 자리에 what을 절대 쓰지 못한다. 빨리 써놔. 아, 못 써. 자, 왜 그러냐면 they, 그들은 didn't understand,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동사 뒤에 무엇을 목적 빠졌지. 목적어 빠졌으면 이 that은 관계대명사야. 관계대명사. 그러면 이 that의 선행사는 뭐냐? 그들 주변에 있는 많은 이 새끼 이다고. 이거 그들 주변에 많은 관점, 이게 선행사라고. that의 선행사. 그래서 선행사가 있으니까 that 써야지. 왜? what은 앞에 선행사가 안 나오니까. 그래서 그들 주변에 있는 세상에 대한 많은 생각도 있었다. 근데 그들이 매우 잘 이해하지 못한. 근데 그들은 큰 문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Like why? 왜 우리는 여기 있습니까? 이거 그렇지. 왜 내가 이거 공부를 해야 돼? 그 이유는 네가 죽기 전에 한 1분 전에 알 거야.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 <clears throat> 그래서 네가 지금 시간 많이 남았다 하지 말고 지금 차근차근해. 그래서 오늘 제발 집에 가서 빨리 가려고 하지 말고 공부를 해. 아니, 학원에서 10시까지 딱 하고 집에 가서 잠시 쉬었다가 2시까지 공부하고 자고 일어나고 이런 걸 해야 되잖아. 공부 양을 좀 늘려. 네 성적표에 네가 만족하니? 너의 그 유치한 점수에 만족하니? 네가 이번 시험이 네 대학을 갈 수 있냐 없냐를 결정한다 생각해봐봐. 그런 엄청난 순간 시험이 문제인데 잠이 와? 난 미쳐보겠어. 야, 한 3주 남았는데 3주 동안 왜 지문을 못 외워? 좀 제발 지금부터 빨리 가려고 하지 말고 앉아서 공부하라, 공부.
진짜 내가 미치겠다. 야. 자, 그들은 큰 문제를 가지고 있다. Like, 왜 우리가 여기 있습니까? 이거 해결하지 못했다는 소리야. Why, 왜 smoky, 뭐 연기는 그 근처에 있는 화산이지. 왜 연기가 come out, 밖으로 나옵니까? 그 근처에 있는 화산에서. 다음에 myth는 신화지, 신화. 신화는 provide answer, 어떤 대답을 제공했다. 이런 질문에. 그러면 한번 글의 주제를 그리스 문명의 어떤 양면성이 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주제가 나올 수 있지. 그리스에서 신화가 만들어진 이유. 자, 신화의 탄생 배경. 이것도 이 글의 주제가 될 수 있는 거잖아. 신화가 왜 탄생됐습니까? 그러면 뭐야? 어떤 그리스 문명 질문, 질문에 대한 답변. 어떤 질문에 대한 답변을 찾기 위해서 그리스 신화가 탄생했습니다. 이것도 주제 주제가 된 거지. 그래서 이런 질문에 대해서 신화는 다음에 대답을 제공했습니다. 다음에 they, 그것들은, 다음에 they는 앞에 있는 뭐냐? 앞에 있는 신화들이지. 이 신화들은 교육적인 도구였습니다. 그리고 passing knowledge, 어떤 지식을 한 세대에서 다음 세대로 지식을 전달 ing 하면서 어떤 교육적 도구였습니다. 그래서 그리스의 아이들을 교육시키려는 목적으로 신화가 탄생했다. 그 다음에 그리스 사람들이 어떤 대답을 찾지 못한 것, 그 부분에 대한 답변을 찾았다. 다음에 6번 문장 보면 they, 그것들은, 그럼 여기도 myth야, 신화. 신화는 <clears throat> 또한 도덕이냐, 도덕을, 다음에 도덕성이 도덕성, 도덕성을 가르쳤고 convey, 전달하다, 어떤 진실, 사실을 전달했습니다. 컴플렉스, 복잡성, of life, 인생의 복잡성에 대한 어떤 답변도 전달했다는 뜻이야. 그러면 여기 보면 인간성의 컴플렉스, 복잡성, 뭔 말이냐, 복잡성. 그러면 복잡성에서는 뭐다? 아, 인간, 그리스 사람이 풀지 못한 문제점, 문제점, 문제들. 그리스 사람이 풀지 못한 문제들에 대한 진실, 답변을 전달했다는 소리겠지요. 그래서 신화의 탄생 배경, 질문의 답변, 이러겠지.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그리스 사람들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Right, 옳고, wrong, 틀린 거. 그들 삶에서 옳고 틀린 거. 그래서 옳고 틀린 것, 이게 뭐냐, 결국. 이게 가리키는 게 뭐야? Morality지. 그래서 여기 단답식 보다고 단답식 활동을 쳐놔. Morality, right and wrong. 연결성 되지. Morality. 그 다음에 complexity. 그리스 사람이 풀지 못한 문제점 complexity. 이거에 대한 답변이 뭐다? 신화다. 신화 탄생 배경이 되겠지. 알아도 complexity, morality 스펠링 쓸 수 있어야 돼. 자, 그 다음에 18번. 18번은 핸드폰의 용량 관계로 약간 잠시 쉬었다가 stay.